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3월 22일 창원 LG 대 원주 DB 국내 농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창원 LG는 이전 오리온전에서 82대 75로 승리하였습니다. 리온 윌리엄스가 24득점 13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더블더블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관희가 팀 전술에 확실하게 녹아들며 공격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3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달성하는 등 수준급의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윤원상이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아직까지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 모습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지만 DB를 상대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원주 DB는 이전 SK전에서 77대 75로 승리하였습니다. 김종규 같은 빅 맨 자원들이 안정적으로 포스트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최근 야투 감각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이준희 같은 영건 자원들 역시 교체로 들어가 활력소 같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에이스인 허웅이 직전 경기에서도 3점 14개를 포함해 16득점 4리바운드를 기록하는 등 최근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LG 역시 최근 경기 기세를 올리고 있지만 DB 또한 국내 3인방과 외국인 선수들 간의 호흡도 안정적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리드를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올 시즌 5번의 맞대결에서 LG가 3승 2패로 앞서 있습니다. 사실 두 팀 모두 생각보다 분위기가 좋은 흐름입니다. LG가 6경기 4승 2패이고 DB가 3연승 중입니다. 이번 경기 박빙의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LG가 직전 경기에서 깜짝 승리를 거뒀지만 윌리엄스는 꾸준한 활약을 펼치는 선수가 아닙니다. 공격 상황에서 이관희에 대한 의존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반면 DB는 이관희를 쉬지 않고 괴롭힐 수 있는 백코트 물량을 확보하고 있으며 높이 싸움에서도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 봤을 때 원주 DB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3월 22일 창원 LG 대 원주 DB 국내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